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어, 요즘에 너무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바빠도 계속 찾아주세요. <laughs> 네, 어, 갑자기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요즘에 유튜브를 계획해서 뭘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계속, 어, 우리 학부모님들의 질문에 맞출 수 있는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많이 질문 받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전국 단위 자사고 어떻게 성격을 갖고 있고 어떻게 나누어야 되나요? 좀 비교 좀 해주세요. 이런 부분입니다. 처음에는요, 하나고와 외대부가 어떻게 차이가 나죠? 뭐 현대 청운고하고 포항일중고 어떻게 차이가 나죠? 요 정도 설명을 하시다가요, 갑자기 질문을 막 세 개, 네 개 학교 문어발식으로 막 섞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거를 성향을 어떻게 설명을 나눠야 되지? 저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말 깊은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 그랬더니 떠오르는 게 하나 있었어요. 우리가 요즘에 저 친구의 성향을 요래요라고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지? 라고 생각해보니까 바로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전국 단위 자사고 성격 유형 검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국 단위 자사고는 이러한 성격이에요 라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자, 위에 보니까요, 어, 저 타입 인디케이터는 똑같이 써있고요. 앞에 저 만든 사람 이름이 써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과감하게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어, 와이디티아이라고 말이죠. 그래서 와이디티아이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너무 거창한가요? 뒤에 데이터를 보시면요, 감사할 거고요. 그렇게 거창해 보이지 않을 겁니다. 여태까지 이렇게 전국단위 자사고를 깔끔하게 분류한 것은 없었을 테니까요. 스타트 해봅니다. 자, 어, 이 엠비티아이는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친구가 내향인지 외향인지에 따라서 이 마음속 깊은 곳에 무엇인지 보고 그게 점점 내한테 어떻게 발현이 돼서 최종적으로 그걸 바탕으로 생활을 어떻게 활동하는지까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와이디티아이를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내신의 일 단계, 이 단계 면접을 해서 잘 들어가서 그 안에서 학교 생활을 하고 최종적으로 내가 대입에 딱 들어설 때 어떠한 형태로 모습을 보일 것인가 라는 이 순서대로 간다면 우리 친구들이 호흡을 잘 보고 난 다음에 잘 학교를 고를 수 있지 않을까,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시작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내신 지수입니다. 자, 내신 지수라는 건 뭐냐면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중학교에 갖고 있는 성적 중에 혹시 B가 몇 개 있다면 어떤 학교는 주의해야 하는가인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모두의 A인 친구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혹시 이럴 수도 있죠. 올 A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 그냥 경쟁이 높은 데 가서 멋있게 붙어볼 수 있는 거. 그렇죠. 자, 그래서 들어가 봅니다. 자, 대부분의 전국단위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요, 일 단계에 내신 플러스 출결로 완벽하게 컷을 합니다. 그런데 두 배수를 넘긴단 말이죠. 그래서 딱 보시고 경쟁률이 이 대 일이 넘는다라고 하면 일단, 아, 여기는 B가 있다면 빡빡한 학교구나 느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약간 특이한 학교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민족사관고등학교입니다.
자, 민사고는요, 백육십 명이 정원입니다. 때문에 일 차에 삼백 명을 선택 선발하거든요. 그래서 두 배수가 아니라 네, 일 점 팔 정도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점 영오보다는 조금 더 경쟁률 높은 축에 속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단계에서는. 그쵸? 두 번째로 천안북일고입니다. 이 점 삼팔도 세긴 한데요. 일 차에서 일 점 오 배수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저기 천안북일고는요, 엄청 높은 거예요. 사실. 그렇죠. 그렇지만 사실 천안북일고는 반대로요, 일반 전형의 경쟁률이 낮을 경우에 그 인원수를 네, 지금 일반 전형 갖고 가는 전형이 좀 일부 있긴 합니다. 그래서 보정될 수는 있겠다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봐야 되는 것이 상산고, 현대청운고 등 같은 경우엔 남학생과 여학생 경쟁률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잘 보셔야 되고요. 특히 현대청운고 같은 경우에 작년에 처음으로 이공계 특별한 전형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거기 경쟁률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큰 그림을 바라볼 때는 보기와 같은 부분이고요. 경쟁률을 보고서 첫 번째 내신 지수를 보니까 이렇게 나타납니다. 즉, 외대부터 시작해서 한일고까지의 저 네 개 학교는 가급적이면 B가 있는 친구들은 안 쓰면 좋겠다 인 거고요. 상산고부터 민족상황고등학교까지 위에 네 개인 학교들은 그때 그때의 눈치 싸움에 따라서 경쟁률이 애매할 수 있어서 B가 조심해야 될 것이다. 하지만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래쪽에 두 개 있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 좀 여유가 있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단순히 똑같은 비교할 수 없는 게 한 가지 있긴 합니다. 무엇이냐면 전국 단위 자사고마다 각각 과목별 가중치와 반영 과목, 그리고 학기별 반영 비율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가장 큰 상산고와 광양제철고 같은 경우에 삼 학년 이 학기가 아예 반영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민사고랑 북일고 같은 경우에 역사도덕 예체능까지도 비율을 일부 반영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한 계산을 하고서 접근하는 게 필요하겠지만 큰 그림은 와이디티아이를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계산을 다 사이트마다 가서 별도로 계산을 다 엑셀 파일 쳐서 해야 되냐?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네, 언제나 준비하는. 그래서 제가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학생부 주요 과목 백분율 및 등급 예측 프로그램이라고 해서요. 에이비씨 자기계 등급만 넣으면 점수의 감점과 가점이 어떻게 되는지 정리해 놓는 엑셀 파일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파일은, 어, 제가 지금 이 와이디티아이의 첫 번째 이 내신 지수를 업로드하는 블로그에다가요, 그 업로드 해 놓을 테니까요. 들어와서 다운받아 보시면 누구나 사용 가능합니다. 이거 갖고 뭐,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주 찾아주시고요. 컨설팅 많이 와주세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면접지수입니다. 서류형과 특수형이라고 나누었는데요. 어, 어떤 학교는 서류, 즉 어, 학교생활기록부, 그리고 학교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한 자기소개서만 잘 써서 그 자소서만 심층적으로 면접 준비를 하면 합격할 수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별도의 시험 아닌 시험 같은 면접을 만들어 놔서 그런 유형의 준비를 별도로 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하는 학교 유형도 있다는 것이죠. 자, 보여드릴게요. 열 개 학교의 면접 유형은 이렇게 다릅니다. 자, 가장 눈에 띄는 게 외대부고 하나고 같은 경우인데요. 이 두 학교는요, 완벽하게 서류 기반으로 진행을 합니다.
외대부고 가끔씩 하다가 꼬리 면접 문항을 지문하거나 안 하거나 혹은 공통 문항을 지문하거나 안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나고보다 조금 낮은 점수였지만 결과적으로 저 두 학교는 자소서를 엄청나게 잘 써서 자소서 기반으로 면접 지문을 많이 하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매년 많이 선발하고 제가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 그리고 완전 반대의 케이스의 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민사고인데요. 민사고 같은 경우엔 이십 분씩 다섯 개의 방에서 정말로 말 그대로 시험 아닌 시험 같은 면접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까다로운 면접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 외에도 상산고, 현대, 청운고 같은 경우에도 수학 문제를 물어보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나눠보면 서류형과 특수형 일 순위부터 십 순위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아, 별다른 스타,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자소서를 잘 써서 자소서 가지고서는 내가 면접을 잘 준비해야지 라고 하면 서류형이 나을 거고요. 내가 좀 독특한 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런 문제를 보고선 제시문을 보고선 접근하는 거 잘하잖아 라고 하는 친구는 의도적으로 특수형을 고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쵸? 자, 조금 더 한 번에 눈에 보기 쉽게 면접에 대한 정리를 쭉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민족사관고등학교가 가장 면접이 특이한 학교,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하나고등학교가 서류 중심의 학교라고 하면은요, 일단 서류 검증 비중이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학교들은 공통문항을 조금씩 물어보게 하고요, 공통문항보다 조금 더 격한 제시문을 보여주기 시작한 학교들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차이로 우리가 이 차 면접에서 선발의 당락 마지막에 독특한 면접을 하는 학교와 그 다음에 어, 서류형 면접을 하는 학교가 차이가 난다라는 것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움되나요? 자, 이제 진짜로 학교에 들어가 봅시다. 학교에 들어가서의 학교 분위기, 내신의 빡빡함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부분을 안정형과 경쟁형이라고 썼는데요. 밑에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중위권 경쟁의 안정성, 중위권 경쟁의 치열성이라고 써놨습니다. 뭐냐면 어느 전국단위 자사고나 일, 이 등급 최상위 등급은요, 다 힘듭니다. 자, 그런데 삼 등급부터 칠 등급 구간 사이에는요, 어느 학교는요, 진짜 까딱하면은 확 떨어진 학교가 생기고, 어떤 학교는 그래도 뭔가 안정적으로 삼 등급에서 유지, 오 등급에서 유지가 되는 학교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차이점을 무엇으로 설명드릴 거냐? 바로 요걸로 설명드릴 겁니다. 자, 학교 알림이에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영어, 수학 표준 편차입니다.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거는 우리 학생들의 실력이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적다라는 것은 촘촘하게 모여있다는 겁니다. 자, 가장 촘촘하게 모여있는 학교 두 학교를 보니까요, 민사고와 외대부고입니다. 자, 촘촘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저 학교는 까딱하면 등급이 확확 무너지겠죠. 아, 그럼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네요. 그런데 민사고와 외대부고는 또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전형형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길들이 있기 때문에 저 학교를 가는 장점도 있을 것이다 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내신 경쟁력에 대한 지표를 정리를 해보니까요. 가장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학교는 민족사관학교와 외대부고다 인 거고요. 상산고, 현대청운고, 하나고등학교도 표준 평균 표준 편차인 십일보다는 크더라. 그래서 저기는 확실히 내신에 빡빡하다라는 느낌 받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제가 이 세 번째 지표를 만드는데 조금 다른 것을 사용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걸 사용하면 조금 무리를 일으키지 않을까 싶어서 사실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단 펼쳐보겠습니다. 보시죠. 어, 지금 보여지는 그래프와 지금 제가 오버랩 시켜져 있는 왼쪽의 그래프가 거의 비슷한 모양을 가지지 않나요? 어떠한 그래프인지 왼쪽에 볼까요? 무엇일까요? 왼쪽에 있는 내용은요, 일반 비율. 한마디로 우리 친구들이, 어, 처음에 학교에 지원할 때 일반 전형, 그 다음에 지역 인재 전형, 또는, 어, 그 직원 전형 등 다양한 전형이 있죠. 그 중에서 순수하게 일반 전형 비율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비율이 높은 학교들이 표준 편차가 크게 나오더라 인 겁니다. 좀 씁쓸하죠. 네, 뭐 여러 가지 생각해보면 왜 씁쓸한지 아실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인데요. 어, 외대부고는 근데 생각보다 일반 전형 비율 높지 않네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일반 비율 말고 지역 인재가 바로 용인입니다. 그런데 용인에 네, 어, 치열하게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학교마다 경쟁률을 볼 때는요, 전체 경쟁률을 보시는 게 아니라 내가 지원하는 전형에 대한 경쟁률을 보시는 게 실패할 확률이 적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형 균형 지수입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요, 이런 겁니다. 대입은 수시와 정시로 나눠져 있죠. 자, 그리고 수시는 학생부 교과와 종합전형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전국단위 자사고 가는 친구들이 교과 전형으로 가지는 않을 거예요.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엔 등급을 전부 다 똑같이 바라보는 건데 전사고처럼 경쟁이 높은 곳에서 교과로 바라보진 않겠죠. 한마디로 종합전형 지수와 정시 지수를 한번 바라보고자 합니다. 자, 이 데이터는 서울대 데이터를 바라볼 건데요. 보시죠. 자, 상산고와 현대청운고, 그 다음에 외대부고 같은 경우에는요, 정시형 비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 서울대 합격한 친구들 중에서요. 그런데 보시면 어, 외대부고를 정시형 학교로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외대부고랑 포항제철고라던가 천안북일고 같은 경우에 저 정도의 비율은 사실은 수시하고 정시, 우리 친구가 원하는 대로 골고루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는 학교다라고 바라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거예요. 그쵸? 반면에 민족사관고등학교, 광양제철고, 김천고, 하나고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엔 대표적인 네, 수시형 학교죠. 때문에 우리 친구가 수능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친구가 저기를 간다? 그것보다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내가 학종을 뽀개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저 학교를 지원하는 게 지원 시부터 유리할 거예요. 아셨죠? 자, 이렇게 네 가지 비교하고 보니까 좀 학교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좋죠. 자, 그런데 갑자기 서울대의 저 합격자 수를 보니까 오, 외대부 육십 명이나 돼? 뭐 등등등 갑자기 학교의 경쟁력을 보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것만 간단히 보여주고 넘어갑니다. 물론 이 데이터가 이 학교의 우수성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산고 같은 경우에는 극의대 선호거든요. 그래서 약하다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어, 요 부분을 보니까 아, 서울대를 저만큼이나 간다고가 눈으로 보여주고 학교의 레벨들이 조금 느껴지시긴 하실 겁니다. 아셨죠? 자, 여태까지 이렇게 네 개의 기준으로 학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학교의 표시를 보니까 보기와 같아요. 너무 정신이 없으신가요? 자, 앞으로는 제가 이제부터 각 학교마다 하나씩 하나씩 전형이 나오면 각각 와이디티아이를 바탕으로 해서 이 학교는 어떠한 특징이 있으니까 이런 친구들 지원하세요 라는 유튜브를 남기려고 선언을 땅땅땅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와이디티아이 잘 봐주시고요. 사실 이 그래프만 봐도 아, 나는 지금 현재 내신이 이런데, 나는 이런 스타일 면접을 잘할 수 있는데, 나는 경쟁률 치열한 거 좀 부담스러운데, 그 다음에 난 대학은 수능을 잘할 건데, 혹은 나는 종합전형 잘할 건데에 따라서 지원 학교가 어느 정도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상산고의 와이디티아이와 하나고등학교 와이디티아이입니다. 어, 둘 다 내신은 조금 더 치열해요, 들어갈 때. 그리고 안에서 내신 경쟁하고 좀 치열합니다. 하지만 내가 면접을 볼 때 전형적으로 서류 중심, 그리고 서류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당연히 서류가 탄탄하겠죠. 그런 친구들은 학생부 종합전형형 수시도 잘할 거예요. 그런 성향 친구들은 하나고를 가는 거고요. 내가 수학 문제 잘 풀 수 있어. 그리고 면접 잘 볼 수 있어. 그런 쪽으로 라고 생각하고 나 수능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사관학교처럼 가보지 뭐 라고 마음 든다면 상산고를 선호하는 게 좋다는 거죠. 자, 와이디티아이 보니까 은근히 학교의 차이점이 보이지 않으신가요? 자사고 어떠한 기준을 선택해야 되는가 고민했을 겁니다. 자, 진학, 생활, 대입까지 고려하면서 잘 선택해 보시고요. 와이디티아이 좋은 지표가 될 겁니다. 인식시켜야죠. 모두 화이팅입니다.